Autolyse가 끝나고 반죽을 시행합니다. Autolyse에서 넣지 않은 재료가 있다면 다 넣은 후 잘 섞일 수 있도록 하고 글루텐을 발달시키기 위하여 반죽을 합니다. 반죽도 반드시 있어야 하는 단계는 아닙니다. 무반죽 빵 만들기라는 레시피도 시중에 나와 있는 것으로 눈치챌 수 있겠죠. 이것 또한 개인 선호도입니다. 반죽을 충분히 하고 1차 발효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반죽 없이 바로 1차 발효에 들어가서 폴딩을 통하여 글루텐을 발달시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반죽과 폴딩의 경계선이 약간 모호하긴 하지만 궁극적 목적은 모두 글루텐을 발달시키고 빵의 조직을 튼튼히 하기 위하여 시행되는 방법들입니다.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주로 반죽할 땐 손반죽 및 slap and fold 방식 등 반죽에 물리적 자극을 주는 방법으로 글루텐을 발전시키며 1차 발효가 진행됨에 따라 코일 폴드 같은 부드러운 폴딩으로 속의 가스를 무너뜨리지 않는 방법으로 탄력을 더해줍니다. 발효는 빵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죠. 발효 동안 이스트는 반죽 속의 당분을 먹고 이산화탄소를 뿜어냅니다. 그 가스는 글루텐 막 층층에 갇히고 빵이 부풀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가 원하는 푹신하면서 탄력 있는 빵이 만들어지게 된답니다. 1차 발효 중에 진행되는 폴딩이라는 방법을 통하여 글루텐을 발달시켜 조직을 튼튼하게 하기도 합니다. 더불어 반죽의 신축성을 좋게 하여 빵의 볼륨 및 오븐 스프링이 좋아지게 됩니다. 또 폴딩을 통하여 반죽의 온도를 골고루 유지하게 해주며 이스트가 산소와 새로운 먹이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One eggplant large. One roasted vegetable. Correct.
All right.
No, this is for next Saturday, the 26th. Okay, thank you. My name's Steve.
I love my job. Last thing.